선생님께서 그 앞전에 그 배우 송중기 씨 점을 봐주셨던데 그때 당시에도 뭐 아직 기사화가 되지 않았지만 옆에 여자가 있다.
네.
네, 말씀대로 지금 네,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제 앞으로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근데 송중기 씨가 금사빠인가?
네. 그건 아닐 겁니다, 선생님.
<laughs> 아닐 텐데 왜 이렇게 스캔들이 날 때마다 급하게 되는지 모르겠고, 아무튼 여자는 있는 걸로 나왔는데 뭐라 그러셨지?
네.
결혼할까를 물어보신 건가?
예. 임신에 대한 루머도 있습니다.
글쎄, 나는 사실은 송중기 씨가 결혼을 한다라고 하면 지금은 시기가 아직 아니에요. 그래서 결혼을 조금 더 천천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그 사람들이 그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가에 상관없이 언론에는 너무 수많은 얘기들이 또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나는 이 사람을 생각했을 때는 결혼이 조금 늦어져야 되고, 아직 지금보다는 응? 2, 3년 뒤에, 한 4, 5년 안쪽으로. 그러나 지금은 시기가 아니고, 그리고 또 지금 인터넷에 떠도는 그분과 <laughs> 결혼을 한다라고 했을 때 또 뭔가 좋아 보이지가 않아요.
네. 진짜요?
나는 그래요. <laughs> 그렇고, 그 결혼 얘기가 구체적으로 서로가 나오고 있거나, 미래를 계획하는, 결혼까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미래를 계획하는 얘기들은 나오는 게 맞는 것 같아. 서로.
둘레 개만 오간다?
관계에서. 그리고 만난 지도 이게 지금 나온 게 지금이지
네, 이틀 정도 됐습니다.
만난 지는 좀 된 거잖아요.
네, 한 1년 정도.
실질적으로 만남을 가진 지는. 그래서 나는 올해 다가오는 2023년의 하반기쯤 송중기 씨한테 결혼의 그런 것들이 보이기는 해요. 근데 나는 그렇지 않았으면 좋겠는, <laughs> 뭔가 조금 찝찝해.
네.
잘 산다는 얘기가 안 나와.
혹시 그 임신은 했을까요?
임신했을 것 같진 않아요. 임신했으면 어떡하지 또? <laughs> 아, 임신했을 것 같진 않아.
그래요? 그럼 내년 이제 하반기에 결혼 소식은 있겠지만 추천은 드리고 싶지 않다.
나는 이렇게 또 결혼을 하면 또 불화가 나올 것 같아. 나는 송중기 씨가 지금 몇 살이지? 소띠죠, 소띠.
85년생. 예.
그러니까 한 42쯤? 41 하반기에서 42 이후로 42쯤? 그때쯤에 조금 계획을 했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또 돼서 나는 뭔가가 좀 결혼해서 이분하고 잘 살겠다 이렇게 보여지지 않아요.
결혼을 하겠다 이거네요.
결혼은 결국은 이 사람은 내가 저번에도 결혼을 한다 그랬잖아.
네.
근데 너무 당황스럽게 지금 시점에서 스캔들이 난 게, 아니, 어차피 만나고는 있었지만 지금 시점에서 결혼 얘기는 조금 나는 이른감이 있다라고 보는 거죠.
음,
그리고 상대가 또 그게 사실인지 뭔지는 우리가 모르지만 나는 그렇게 외국 여자랑 <laughs> 송중기 씨가 살아서 그림이 그려지지가 않아.
네. 예. 그럼 한국인과 이제 외국 상대 만나서 이게 좀 잘 되는 이런 궁합도 있는 건가요?
있죠.
아, 있어요?
그 팔자에 외국 사람이랑 살아서, 아, 너는 우리가 전보다 보면, 야, 너 외국 사람, 너 외국 남자 만나서 결혼해라.
음,
그런 거 있어요.
음, 아,
세죠. 근데 대부분 그런 사람들이 팔자가 세지. 네.
좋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